어, 최근에 제가 그 제목이 기억나지 않는데 이렇게 어, 아내랑 함께 영화를 봤어요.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영화인데, 근데 어떤 음, 상황이나 현실을 늘 이렇게 추상적인 개념이나 어, 다른 방식의 관점으로 설명하는 일에 익숙한 어떤 대학 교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무슨 이렇게 무슨 대화를 할 때 항상 그거를 어, 자기만의 어떤 관점으로 또 추상적인 개념으로 바꿔서 이렇게 자꾸 설명하는 어, 그런 어, 습관이 있는 아주 똑똑한 교수인데, 이 대학 교수가요, 어, 젊은이들이나 어, 젊은 제자들, 그러니까 특히 여제자들 또 젊은 자매들을 상대로 자꾸 성적인 스캔들이 일어나요. 근데 이 사람이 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 이게 늘 현실이 아닌 것처럼 합리화하면서 설명하는 바람에 에, 자기도 뭐가 현실인지를 잘 모르겠는 상황에 빠져요. 에, 눈을 떠보세요. 자기도, 자기도 뭐가 뭔지 잘 모르겠는 상황에 빠져요. 그래가지고 헷갈리는 거예요. 이게 뭐가 현실인지 뭐가 현실이 아닌지가 자기도 스스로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가장 결국은 이제 현실이에요. <laughs> 현실인데 그게 현실이 아닌 것처럼 자기가 계속 합리화하면서 설명하다 보니까 자기가 자기도 그게 진짜가 아니라고 믿으면서 상상 속의 일이라고 믿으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태연하거든요. 근데 결국은 그게 현실이라는 게 드러나는데, 어, 가장 인상에 남는 대사가 마지막 부분에 그 아내가 그 남편 교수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나는 진실을 듣고 싶어. 당신이 진실이라고 믿는 것 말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게 우리들의 신앙생활에도 참 중요한 면이라고 생각해요. 어, 우리가 정말 진실을 믿는 건지, 내가 진실이라고 믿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것을 믿는 건지 참 헷갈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과연 내가 믿고 있는 건지 아니면 내가 믿고 있다고 생각하는 걸 믿고 있는 건지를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믿고 있다는 나의 생각을 믿는 건지 아니면 진짜 믿는 건지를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게 평생의 과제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어, 어제 본문 육 장 말씀, 어제는 이제 이사야서 육 장인데 육 장 말씀은 어, 웃시야가 죽던 해에 이사야가 소명을 받은 내용이죠. 오늘 칠 장은 웃시야의 아들은 건너뛰고 웃시야의 손자 아하스가 왕이었을 때에 소명을 받은 이사야가 어, 아하스 왕을 상대로 행한 어, 굉장히 중요한 사역에 관한 기록인데요. 일 절 상반절에 보면 웃시야의 손자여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어, 웃시야 왕 대략 아실 수 있겠지만 웃시야 왕은 어, 열여섯 살 때 왕이 됐어요. 아버지가 아마샤인데 아버지가 비교적 신앙적으로 잘 살았어요. 어, 그래서 그 아버지 영향을 받았고 또 웃시야에게는 어, 좋은 하나님의 말씀에 능통한 스승이 있었어요. 어, 스가랴라고 하는 스승. 그래서 이런 분들이 있는 동안에 어, 이, 이런 분들과 함께 여호와의 중심 신앙을 잘 지킨 어, 분이에요. 그래서 어, 보통은 이스라엘의 그 위기 시대에 그래도 이스라엘의 희망으로 이렇게 백성들이 생각하던, 물론 백성들이 난잡하게 산 백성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 여호와의 신앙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는 희망이었어요, 웃시야가. 그런데 안타깝게는 이제 말년에 좀 교만해져 가지고 어, 제사장직을 탐내다가 이제 문둥병에 걸려요. 나병 환자가 돼서 평생 나병 환자로 살아요. 그런데도 이제 하나님 중심성을 추구하는 백성들한테는 유일한 희망으로 이제 여겨졌던 사람인데, 그 웃시야의 아들 요담까지, 아마샤, 그 다음에 웃시야, 요담까지 전부 다 여호와의 중심 신앙을 지키려고 애를 썼어요. 그, 그 아들 요담도 이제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나라가 일정한 기간 동안 꽤 안정, 웃시야는 오십이 년, 그 아들은 십육 년이니까 꽤 오랜 시간 동안 나라가 좀 안정적으로 강, 좀 강성한 편이었어요. 어, 그런데 이제 요담이 무슨 지병이 있었는지 사십 대 초반에 이제 죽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아들 아하스, 오늘 이제 주인공 아하스가 왕이 되는데 스무 살이었어요. 스무 살에 왕이 됐는데 이유를 이제 좀 자, 저도 나중에 이제 연구해보고 공, 공부해보고 싶은데 무슨 이유인지 좀 밝히고 싶어요. 무슨 이유 때문인지 이 아하스는 어, 왕이 되자마자 어, 나라의 기조를 완전히 바꿔요. 그래서 하나님 대신에 바알을 선택해요. 어, 그리고 굉장히 종교적인 개방 정책을 펼쳐서 대대적인 이방 우상 문화들을 수입해요. 어, 그리고 보기 좋은 우상들을 계속 이렇게, 어, 이렇게 흉내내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를 해요. 그래서 그 기질이 그런 건지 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 어쨌거나 그런 상황에서요, 이스라엘이 이제 남북으로 갈라졌잖아요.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인데 이 남북 관계가 상당히 긴장과 적대감이 고조된 상황이었고, 그 북이스라엘은 그 긴장감을 깨뜨리기 위해서 어, 좀 더 강한 나라라고 할 수 있는 그 시리아, 아람이죠. 같은 말인데 시리아와 힘을 합쳐가지고 이제 남유다를, 예루살렘을 공격했어요. 좀 우리로 치면 이제 북한과 중국이 힘을 손을 잡고 연합군이 이제 서울을 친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일 절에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어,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그랬어요. 그런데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라고 하는 요 말을 우리가 조금 기억해야 돼요. 좀 제대로 이해해야 되는데, 뭐냐면 이 이야기, 능히 이기지 못하니, 그러니까 시리아와 이스라엘 왕이 쳐 내려와서 어, 예루살렘을 공격했는데 능히 이기지 못했다는 말 뒤에 사실은 굉장히 처참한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하스 때에 이제 나라가 급격하게 무너, 무너지기 시작해요. 어, 이 종교적 개방 정책을 잘 살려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자기, 자기 딴에는 그게 나라를 위한 것이고 그렇게 하면 더 잘 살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종교 사회 문화에 대한 개방 정책을 펼쳤어요. 어, 그러면서 이제 남유다에 이제 위기들이 닥치기 시작했어요. 왜 그렇죠? 정체성이 사라지면 끝나는 거예요. 이 나라를 세운, 이 나라를 끌어가는 정체성, 정체성이 흔들리고 그냥 잡탕으로 이것저것 이게 받아들이게 되면 어디 그 웬만할 때는 도움이 되는 것 같지만 가장 큰 위기가 닥쳤을 때 어디에 마음을 두고 내 마음을 딱 정하고 갈 수 있는 절대적인 힘이 없기 때문에 흔들리고 좌충우돌 하다가 끝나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이 아람과 이스라엘이 막 번갈아 가면서 이 남유다를 막 침공해서 공격하고 노략질을 하고, 심지어 북이스라엘은요, 유다를 침공해가지고 하루 만에 어, 이 역대하 기록에 보면 하루 만에 십이만 명 남유다 백성들을 몰살시켜요. 그리고 이십만 명을 포로로 잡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처참한 일이 생겨요. 근데 재밌게도 이십만 명을 포로로 잡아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까지 데리고 갔는데 사마리아 앞에서 북이스라엘의 선, 여호와의 선지자가 거기 있었어요. 오뎃이라고 하는 여호와 선지자가 그들의 길을 딱 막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신다. 너희들이 어찌하여 형제 국가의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가지고 데려왔는가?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굉장히 진노하고 계시다는 선, 선포를 하고, 거기에 이제 북이스라엘의 지도부 몇, 몇 사람이 오뎃 선지자의 말에 흔들려요. 그리고 그렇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들도 반대해가지고 그 자리에서 포로를 돌려보내기로 결정을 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이끄심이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포로들을 다시 신발을 신기고 옷을 입히고 씻기고 기름을 바르고 치료하고 먹을 걸 주고 마실 걸 주고, 그래서 또 약자들은 전부 다 노새에 태워가지고 남유다로 다시 돌려보내는, 그게 바로 침공하지 못하니라의 배경 속에 있는 이야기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그런 이제 위기죠. 그리고 다시 말하면 엄, 나라의 정책, 어, 나라의 정책 기조를 여호와 중심 신앙에서 굉장히 종교적인 사회문화적인 개방 정책으로 바꾸면서 꽤, 꽤 나라를 위할 거라고 생각했던 그것이 나라를 위기에 빠뜨렸다가 하나님의 크신 도, 도움으로 위기에서 극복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새로운 위기가 닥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소문이 들렸는가 하면 어, 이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정식으로 동맹 연합을 해서 이제 남유다를 협박하려고 시작한다는 이야기가 백성들 사이에 소문이 쫙 퍼져가지고 백성들이 불안에 떨면서 사시나무 떨듯이 바람에 흔들리는 큰 숲처럼 지금 왕과 백성들의 마음이 심하게 흔들렸다는 게 이 절의 말씀이었어요.
여러분, <clears throat> 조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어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아니어도 삽니다. 하나님이 아니어도 살아요. 그래서 세상에 하나님이 아니어도 우리를 즐겁게 하고 만족을 느끼게 할 만한, 그리고 괜찮게 느끼게 할 만한, 의미를 찾게 할 만한, 가치를 느끼게 할 만한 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들, 그런 것들로는 절대로 안 되는 어떤 상황이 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게 죽음인데 어떤 것도 죽음을 넘어서지 못합니다. 그 앞에서 이제 두렵거나 불안하거나 의미를 찾지 못하거나 아니 자포자기하거나 뭐 여러 가지 반응을 하게 되는데 굳건하게 마음을 둘 자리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내 인생 전체를 걸고 내 영원한 운명을 걸고 거기에 나를 완전히 정초시킬 굳건한, 어, 굳건하게 마음을 둘 자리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중심 신앙을 버리면 뭘 의지하게 됩니까? 돈 의지하게 되고 지식 의지하게 되고 경험 의지하게 되고 관계 의지하게 되고 그런 것들이 이제 그런 힘으로 버텨야 돼요. 그래서 돈의 힘으로 버티고 지식의 힘으로 버티고, 돈의 힘으로 버티다가 망가지는 가정들이 지금 세상에 꽉 찼죠. 인기의 힘으로 버티다가 망하는 사람들 꽉 찼죠. 경험의 힘으로, 지식의 힘으로 이런 것들로 버티게 되는데 여러분, 처음부터 이것들은 궁극적인 의지의 대상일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상황이 오게 되면 여지없이 흔들리는 거죠. 바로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아하스 왕에게 보내가지고 말하게 하신 게 오늘 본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막 왕과 백성들이 막 떨면서 불안해하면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상황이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보내서 그들에게 전달하시려고 하는 메시지가 뭐냐면, 너희들 다시금 중심을 잡아라. 하나님 내 말을 듣고 나, 내 앞에 서 있으면, 내 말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중심을 잡고 있으면 아람이건 북이스라엘이건 그들의 연합군이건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삼 절에서 칠 절인데 다시 한번 읽을까요? 삼 절부터 칠 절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예, 그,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랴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아람과 에브라임과 르말랴의 아들이 악한 꾀로 너를 대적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것을 쓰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다브엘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자 하였으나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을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굉장한 격려의 말씀, 굉장한 격려의 말씀. 그래서 지금 아람과 이스라엘의 작전은 뭐냐면 지금 예루살렘을 공격해서 지금 아하스 정권을 무너뜨리고 그 다음에 자기들의 말을 잘 듣는 괴, 괴뢰 정권을 일으켜서 자기들이, 자기들의 조공국가가 되기 위해서 자기들 말 듣고 자기들에게 좀 이렇게 그런 거 지금도 하잖아요. 지금도 이제 그런 일들이 생기, 역사 속에서 그런 건 많죠. 강자가 약자를 지배하고 거기에서 자기들의 말을 잘 듣는 왕을 세워가지고 지배하는 거죠. 그런 걸 이제 계획을 세웠는데 하나님께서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말만 붙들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핵심적인 표현들을 강조하셨어요. 사 절에서 삼가라 조심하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삼가라 조심하라. 이게 무슨 말이죠? 이런 거죠. 우리가 불안에 떨면, 불안이 우리를 사로잡으면 마음이 조급해지죠. 마음이 조급해지면 보이는 대로 닥치는 대로 급하게 처리하려고 들썩거리게 되죠. 그래서 지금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내려놓으라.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어, 불안에 떨게 되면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계속해서 부정적인 방식으로 말하게 돼요. 그걸 염려라고 표현해요. 염려는 뭐라고요? 염려는 내가 내 자신에게 부정적인 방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게 염려죠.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안 되면 어떡하지? 계속 이렇게 하는 게 염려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 절 끝에서는 뭐라고 그러셨어요? 어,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아라. 여러분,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이 일으키는 막대한 힘이 남유다를 위협하기에 충분할지라도 그 힘이 하나님 앞에서 초개 같다고 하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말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포로로 잡혀갔던 이십만 남유다 백성이 무사 귀환했던 것을 경험했던 대로 굳게 믿고 붙들므로 두려움과 낙심을 물리치라고 지금 권고하십니다. 그러니까 제가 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인도하신 하나님을 명백하게 기억하여 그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을 굳게 다시 붙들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두려움은요, 우리들에게 조바심을 일으키고 우리 시야를 굉장히 좁게 만들죠. 그래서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보이는 게 아주 작아요. 이렇게 그래서 넓게 못 봐요. 아주 좁게 보죠. 그러니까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당장 보이는 것만 선택하게 돼요. 근데 그 보이는 게 무서운 거예요. 보이는 게. 왜냐하면 그럴듯하게 보이거든요. 내가 거기다 의미 부여를 하거든요. 뭐가 얘가 나, 나를 도와줄 것처럼 막 내가 의미를 부여해가지고 붙드는 거거든요. 근데 걔가 나를 삼키는 거죠. 그게 오늘 본문의 핵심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낙심은 뭐예요? 낙심? 낙심은 좌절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현실 너머의 희망을 못 보게 해요. 그게 좌절이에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현실 너머의 희망을 못 보게 만드는 게 낙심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정신, 정신없이 닥치는 대로 아무거나 막 붙들고 매달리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근심 좀 삼가라, 좀 가만히 좀 있어라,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아라. 이 말씀이 평범한 말씀인데 사실은 이게 우리의 삶에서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죠. 그래서 길은 딱 하나예요. 길은 하나밖에 없어요. 뭐예요? 하나님을 더욱더 굳게 붙드는 건데 이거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굳게 붙든다는 건 뭐예요? 하루 종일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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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또 제가 자꾸 자, 저도 습관이 됐는데 어 주님, 어 주님, 아버지. 어떤 사람은 아버지 뭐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laughs> 여러분 <clears throat> 그러는 건지, 그게 굳게 붙든다는 건지, 하나님을 붙들었다고 생각되는 손에 힘을 더 강하게 준다는 건지, 그건 아니죠. 전에 어, 우리가 그런 말씀을 몇 번 나눴어요. 그리고 작년, 재작년이죠. 벌써 재작년에인가요? 작년인가요? 스티븐 엄 목사님이 작년이죠. 그런 얘기, 강도가 아니라 대상이다. 그런 얘기 기억나세요? 믿음은 강도가 아니라 대상이다. 내가 얼마나 세게 붙들었느냐가 아니라 누구를 붙드냐가 핵심이다. 그게 굳건하게 붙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당장 의지가 될 것 같은, 내 눈에 보이는 의지의 대상이 될 것 같은 어떤 나라, 어떤 힘, 어떤 지혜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비교할 수 없이 강한 나라, 강한 힘, 강한 지혜라는 것을 확인하고 또 확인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계속 묵상해야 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하나님 만왕의 왕이신데 그 사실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믿음이 사라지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다시 생각하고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셨는지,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으로 나에게 임하셨는지, 어떤 하나님으로 말씀이 나에게 말씀하고 계신지를 거듭거듭 생각하고, 내 감정이 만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가르치는 그 하나님으로 돌아가서 그 하나님을 다시 붙들고 묵상하고 그 하나님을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내 속에서 일어나는 믿음이죠. 그게 굳게 붙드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현실의 명백한 한계를 묵상해야 돼요. 이 현실이 어떻게 될 건가? 뻔해요. 현실은 간단한 거예요. 지나가는 거예요. 현실은 지나가는 거예요. 내가 버티면 지나가는 거예요. 굳이 내가 먼저 선택할 필요 없어요. 버티면 지나가는 거죠. 현실의 실체를 정확하게 분별하고 하나님의 정체, 우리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더 확실하게 거듭 생각하는 게 굳게 믿는 거죠. 그때 우리는 어떤 위기 상황 속에서도 굳게 설 수 있는 거예요. 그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팔 절 구 절 다시 읽겠습니다. 팔 절 구 절 시작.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다메섹의 머리는 르신, 르신이며 육십오 년 내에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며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랴의 아들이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여러분, 아람이 아무리 강해도 수도 다메섹에서 모든 게 결정돼요. 아람이라는 나라 전체가 강한 게 아니라 이걸 잘 나눠서 생각해야 됩니다. 예, 제가 제 자신에게 가끔씩 하는 게 있어요. 어떤 예를 들어서 박정호 집사님이 저한테 섭섭한 게 있어요. 아, 전혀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없을 텐데 박정호 집사님이 저에게 섭섭한 게 있어서 막 미워졌어요, 제가. 어, 그래서 막 저를 미워, 미, 자, 날 미워하고 있다는 게 막 내 눈에 막 보여. 근데 박정호 집사님이랑 이 무리, 유년부 교사들 무리가 막 자기들끼리 모여서 막 깔깔거리면서 웃고 막 좋아하고 있으면 저 무리 전체가 나에게는 두려움이에요. 저, 저 무리 전체가 저에게는 나를 다 싫어하는구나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완전히 착각이거든요.
이거를 우리가 구분하면서 생각하는 훈련을 늘 해야 돼요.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나는 그렇게 뭉쳐요. 그렇게 뭉, 뭉퉁그리로 생각해요. 현실도 그렇단 말이에요. 아람, 아람이 강한 나라죠. 근데 아람을 두려워하는데 하나님 뭐라고 얘기했어요? 아람이 아무리 강해도 아람을 움직이는 건 다메섹이고, 다메섹이 수도거든요. 수도 다메섹이고, 수도 다메섹이 아무리 강해도 수도 다메섹을 좌지우지하는 것은 아람의 왕 르신이다. 르신이 누구냐? 한 줌 호흡에 불과한 연약한 인간이다. 이 말씀하는 거예요. 그거를 구분하라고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에브라임이 지금, 에브라임이 북이스라엘의 별명인데, 북이스라엘이 지금 아무리 강해도 육십오 년 내에 망할 거야. 다시 말하면 너가 육십오 년 동안 버티면 쟤는 없어져. 육십오 년을 내가 버틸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얘기하는 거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아무리 강해도 모든 결정은 사마리아에, 수도 사마리아에서 하고, 수도 사마리아의 모든 결정은 이스라엘 왕 베가가 하는 건데, 베가 역시 한 움큼 호흡에 불과한 거 아니니? 잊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 그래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굳게 설 수 없으리라. 다시 말해 굳게 믿는다면 굳게 서리라. 그 말씀을 지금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동시에 여러분, 내일 본문에 이제 가면, 내일 주일 본문에 가면요, 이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도장을 꽝 찍어주세요. 도장을 꽝 찍어주시게, 야, 걱정하지 마. 이게 너에게 얼마나 확실한지 내가 너에게 분명한 징조를 보여줄게. 너 확실히 믿을 수 있는 징조를 보여줄게. 요청해. 그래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따뜻하고 친절하세요. 근데 그때 아하스 왕이, 하나님, 제가 감히 어떻게 하나님을 시험하여 징조를 구하겠습니까? 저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믿음으로 어, 이야기를 해요. 겸손한 대단한 믿음으로 이야기를 하지만 <laughs> 실은 그게 아니었어요. 여러분, 아하스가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다고 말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지키실 것을 확실히 믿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사이에 아람과 이스라엘보다 훨씬 강한 나라 앗수르에게 금은 보화를 보내서 앗수르에, 내가 앗수르의 똥개가 될 테니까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앞으로 계속 당신에게 충성하겠습니다. 그래서 앗수르 왕에게 충성 맹세하고 보물 보내고 그들의 보호를 약속받은 상태예요, 지금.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호와를 <laughs> 시험하지 않겠습니다라고 가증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저는 이 부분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어, 자극과 도전을 준다고 생각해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하나님 앞에 든든하고 마음이 든든하고 담대하고 그런 이유는 어, 별로 걱정할 만하지 않게 된 어떤 보장된 어떤 환경과 여건이 이미 내 눈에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강하게 믿고 있다고 내가 느끼는 건지, 내가 실제로 하나님을 강하게 믿고 있는 건지, 이게 정말 헷갈립니다. 이건 진짜 끝까지 모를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살펴야 되는 거죠. 계속 살펴야 되는 거죠. 정말 무서운 거죠. 이런 안전장치, 내가 이미 확보해 놓은 안전장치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내 생각을, 안전장치에 대한 나의 마음을 믿, 믿으면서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아하스가 가증하게 거짓말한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아하스가 진짜로 하나님, 저는 하나님 시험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하나님 믿습니다 라고 진짜로 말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것, 보장된 환경에 대한 든든한 마음 때문에 믿는다고 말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근데 그거를 놀랍게도 사탄도 알아요. 사탄도. 사탄이 하나님 앞에 욥을 이렇게 참소하면서 뭐라 그래요? 아, 욥이 하나님을 괜히 믿겠어요? 지금 자기가 얼마나 잘 사는데, 자기 자식들이 얼마나 잘 되는데, 자식들이 잘 되고 다 잘 사니까 하나님을 확실하게 믿는 것, 믿는다고 생각하는 거지. 이거 다 가져가 보세요. 얘 하나님을 안 믿을걸요? 이렇게 사탄이 시험하잖아요, 하나님을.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에 넘어가지 않으려면 늘 점검해야 되는 거죠. 내가 지금 믿을 만한, 내가 의지할 만한, 자랑할 만한, 뿌듯해할 만한, 나를, 내 삶을 보장해 줄 만한 어떤 환경에 대한 의지로 인해서 내가 지금 뭔가 믿음 있는 척 하는 건지, 아니면 내가 지금 이런 것들이 다 날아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만 계시면 나는 충분히 배부르다고 느끼는 믿음으로 계속 진입하고 있는 건지를 계속 살펴야만 이런 것들에 해가 가해질 때 내가 시험에 들지 않게 되는 거죠. 내가 의지하고 있, 있, 있을 것 같아 보이는 그런 것들에 해가 가해지고 이렇게 부서지고 사라지고 황폐하게 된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내가 하나님 앞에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때문에 배부른 그런 상황 속에 있을 수 있으려면 이걸 늘 내 안에서 점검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하스는요, 바로 그런 얄팍하고 가증한 생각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말씀을 들어야만 됐어요. 아하스야, 너가 그토록 의지하고 신뢰하고 너를 내어 맡기기로 결정한 그 앗수르가 너를 망가뜨릴 거야. 이렇게 얘기하세요. 앗수르를 통해서 너의 땅에서 전무후무한 수치와 잔혹한 살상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 내일 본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앗수르는요, 역사적으로 별명이 깡패예요. 별명이 테러 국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앗수르가 얼마나 잔혹했는지요. 어, 뭐 살마네셀 삼 세 같은 사람은 어, 이렇게 그 새겼대요. 그 이게 그 큰 기둥 같은 데다가 자기네들이 얼마나 처참하게 포로로 잡아온 인간들을 죽였는지를 세세하게 다 그림으로 표현해 놨다고 해요. 그 이 사람들은 포로를 잡아오면요, 포로를 다 죽여서 포로의 목을 베고 그 목을 그의 가족들이 들고 다니면서 행진하게 하는 잔혹한 사람들이에요. 우리 아버지의 베어진 목을 그 자식들이, 그 아내가 들고 행진을 하게 했어요. 얼마나 잔혹합니까? 사람 포로를 잡아오면 혀를 잡아 빼고, 그리고 말에다 묶어가지고 살아있는 채로 사람 가죽을 벗기고, 뭐 별의별 잔혹한 짓을 했, 했, 한 게 앗수르 제국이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요나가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 가서 회개의 선포를 하라고 했을 때 요나가 갈 수 없었던 거예요. 그 잔혹한 백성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준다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었던 거죠. 근데 어쨌거나 그런 나라 앗수르를 지금 의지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앗수르가 남, 그 북이스라엘을 잡아먹잖아요. 북이스라엘에 의지했던 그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잡아먹는 거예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 우리들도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들도 우리 의지 대상일 수 없고, 그런 것들이 결국 우리를 잡아먹는 거예요. 우리 영혼을 황폐하게 하고 우리를 망가뜨리고 우리 관계를 전부 다 깨뜨리는 거예요. 돈, 명예, 권력, 뭐 내가 의지하고 하나님 외에 의지하는 모든 우상들, 걔네들이 전부 다 우리들을 황폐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당장 도움이 되지, 하나님께서 당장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다고 하는 자기 판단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외면한 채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을 다급하게 잡으려고 하면 그것이 바로 앗수르가 될 가능성이 많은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제쳐둔 채 굳게 붙들고 의지하는 것들이 언제 앗수르로 돌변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지금 여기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느끼면서 하나님의 부요하신 품에 거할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지금 이렇게 있다고 하는 게 얼마나 다행스럽고 감격스러운지 몰라요. 너무 좋죠? 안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저는 이거 준비하면서 너무 행복했어요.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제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또 제 자신에게 너가 하나님 믿고 있냐? 아니면 너가 믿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것을 믿고 있냐라고 제가 저에게 질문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가 나왔는데, 여러분, 그 하나님과 그렇게 그 질문 속에 동행하는 하루하루가, 그 기쁨 속에 동행하는 하루하루가 되어서 우리가 헛된 것에 마음을 두어 그것이 결국 앗수르로 돌변하여 나를 삼키는 이런 연약함에 빠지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으로 인해서 배부르고 만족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으로 충만한 그런 은혜를 우리가 계속 누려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아까 불렀던 찬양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찬양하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